오늘 말씀의 주제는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의 삶과 신앙, 그 헌신과 충성을 통하여서 우리 자신을 살펴보자는 시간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이디 오 년에 출생했습니다. 예수님과 아홉 살 차이입니다. 예수님은 비씨 사 년에 출생하셨고 사도 바울은 에이디 오 년에 출생했으니까 딱 아홉 살 동생뻘이 됩니다. 사도 바울은 에이디 육십팔 년에 로마에서 순교로서 삶을 끝냈습니다. 그러니까 육십삼 세에 순교로 마친 분입니다. 사도 바울은 베냐민 지파, 그 당시에 아주 석학인 가말리엘 선생이 있었습니다. 가말리엘 선생 밑에 수제자로서 공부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당대의 엘리트지요. 젊은 날에 아주 율법에 충실해서 얼마나 열심히 했던지 그때 사람들이 오해하기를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를 이단으로 봤습니다. 사이비다, 이단이다. 그래서 율법에 대한, 모세 율법에 대한 충성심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을 핍박을 했습니다. 열심히 예수 믿는 사람들을 고소를 하고 감옥으로 보내고 이런 일을 젊은 날에 열심히 했는데 우리 익히 아는 바와 같이 지금 시리아의 수도가 다마스커스입니다. 성경에서는 다메섹 그러는데 그 다마스커스에 있는 예수를 따르는 무리들을 고발하려고 가다가 길 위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빛 대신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나는 너가 박해하는 예수다. 그 꼬꾸라져서 항복을 했습니다. 그 뒤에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뒤에 막바로 선교를 한 게 아니고 아라비아 사막, 지금 사우디아라비아 지역이지요. 아라비아 사막 깊숙이 들어가서 삼 년 동안 아주 글자 그대로 이슬 받아 먹으면서 빵 한 조각, 통밀 한 조각으로 끼니를 이우면서 삼 년간 혼자서 묵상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때 아주 삼 년 동안 혼자 사막 속에 들어가서 성경을 아주 통달한 것 같아요. 그리고 자기 고향이 지금 터키 나라에 속해 있는 다소라는 곳이 고향입니다. 다소에 가서 구 년 동안 조용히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바라바라는, 바나바라는 아주 유명한 초대교회 인물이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전도자였던 바나바가 사도 바울을 찾아갔습니다. 찾아가서 이래 있지 말고 복음 사역에 헌신합시다. 그래서 사도 바울을 데려다가 안디옥 교회 일꾼으로 만들고 바울 바나바 팀이 전도팀을 만들어서 세계 선교에 나섰습니다. 그 사도 바울은 기독교의 기초를 닦은 분입니다. 사도 바울이 어떤 정신으로 기독교의 기초를 닦았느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점에서 바울을 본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그 신앙과 사상과 삶을 우리가 이해하는 데는 한 다섯 가지 핵심이 있습니다. 바울에게서 그런 걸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첫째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우리 한번 찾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말씀. 고린도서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쓴 편지인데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사도 바울이 편지를 세 통을 썼습니다. 그 중에 고린도 전서가 첫 번째 편지, 후서가 두 번째 편지, 세 번째 편지는 막 사라져버렸습니다. 참 아쉽지요. 지금 또 남아있었으면 참 좋을 텐데, 그래서 세 통 중에 두 통만 남아있는 것이 고린도 전서와 후서입니다. 사도 바울이 얼마나 복음에 철저하게 헌신했느냐.
여러분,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구십구 퍼센트 헌신은 사용하실 수 없다. 하나님은 백 퍼센트 바치는 사람만 쓰신다. 거기 사도 바울을 두고 할 수 있는 말이겠지요? 구십구 퍼센트 헌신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쓸 수 없다는 겁니다. 십일 장 이십삼 절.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이십사 절. 유대인에게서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서른아홉 번 매 맞는 유대인의 규례가 있습니다. 사형 밑에 해당되는 형벌인데요. 서른아홉 번 매 맞으면 초죽음이 됩니다. 이걸 다섯 번이나 치렀다. 이십오 절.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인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춥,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렇게 철저히 했습니다. 철저히. 그래서 교회 기초가 닦인 겁니다. 바울이 뭐 대충대충 해가지고 그런 역사가 있었겠습니까? 우리가 열심히 헌신하면 쓰시는 거는 성령님이 쓰시는 겁니다. 열심을 품고 사도 바울이 굶고 감옥 가고 매맞고 파선당하고 오해받고 이러면서도 목숨 걸고 한 거지요. 우리가 점점 전도열이 식어지고 기도에도 사그러들고 신앙생활이 좀 비실비실하지 않습니까? 열심을 내야 돼요. 신앙의 첫 번째는 열심입니다. 열심. 영어로 패션이요. 패션.
은혜 받으면 열심히 나오고, 열심히 있는 사람이 은혜가 깊어지고, 열심히 있는 사람이 사람을 감동시키는 겁니다. 목숨 걸고 그런 말 잘하지요? 목숨 걸고 한다. 여러분, 정말 사도 바울이 그러했던 것처럼 우리는 복음 전도에 목숨 걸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그런 성도, 그런 교회를 함께 바라보고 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의 쭉 말씀을 읽으면서 은혜 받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내가 잘 못하는 부분이어서 특별히 은혜 받는데요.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에 나는 읽을 때마다 은혜 받고 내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이십오 절부터 읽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뭡니까? 절제입니다. 절제. 셀프 컨트롤, 절제. 승리하려는 사람은 절제해야 된다. 절제하지 못하면 실패자가 되고 낙오자가 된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한다. 절제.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운동선수 하는 사람들은 금메달 받기 위해서 매일 연습합니다. 그 사람들은 없어지는 면류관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우리는 영원한 면류관을 위해서 왜 절제하지 않느냐? 이십육 절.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뭐라 그랬지요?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한다. 향방은 영어 성경은 골대입니다. 골대. 축구할 때 골대 있지요? 골대 없이 축구를 하지 않는다. 내가 달리는데 마지막 골대 향해서 달리지. 그 없이 달리면 뭐 실격당하지요. 자기 삶의 골대 목표가 분명해야 돼요. 나는 이렇게 살다가 이렇게 죽는다. 확실한 골대 목표가 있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그게 분명했다는 겁니다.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지 아니하며, 허공을 친다는 말은 영어 성경은 웨이스트 펀치. 나는 권투 선수가 헛주먹을 날리지 않는 선수처럼 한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온 세월 돌아보십시오. 나는 굉장히 반성할 때가 많습니다. 자동차 헛바퀴 돌리듯이, 골대 없는 목표를 달리듯이, 주먹을 허비하는 권투 선수처럼 그래 살아온 세월이 많지 않습니까? 그 우리 바울한테 배워야 되는 겁니다. 나는 그렇게 안 한다. 그 이십칠 절이 결론이지요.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절제지요. 내가 내 몸을 스스로 통제하고 길들이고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실컷 전도해놓고 실컷 몇십 년 예수 믿었는데 자기는 구원에 이르지 못하면은 얼마나 그 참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사도 바울의 절제 정신. 여러분, 물리학에는요, 엔트로피 법칙이라는 법칙이 있습니다. 엔트로피 법칙 꼭 기억하십시오. 사람이나 사건이나 사물은 자연 상태에 가만히 두면은 질서에서 무질서로 바뀐다. 이 엔트로피 법칙입니다. 쉽게 이해하려면요, 사, 집에 사람이 살지 않으면은 이상해져 버리지요. 한 사람도 살면은 집이 유지하는데 사람이 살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집도 한 삼 년 뒤에 가보면은 도깨비 나올 것 같아. 막 허물어지고. 그냥 자연 상태에 두면은 질서에서 무질서로, 혼란으로 빠져, 혼란으로. 갈고 닦고 절제하고 다스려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이들을 사랑한다고 늦잠 자도록 두고 맨날 게임이나 하도록 두고 이러면은 서서히 서서히 허물어지는 겁니다. 딱 자식을 사랑하는 부모라면은 둘이 의논해서 너 아침 몇 시에 일어날래? 니, 네가 자신 있는 시간을 정해. 일곱 시, 여섯 시 그러면 좋다.
여섯 시까지 자는 거는 내가 두고 그 시간 되면 무조건 깨우겠다 약속하는 거예요. 여섯 시 됐는데 안 일어나면은 강제로 깨워야 돼요. 그래야 거기 자기 자신의 절제가 되고 사랑 구실하는 겁니다. 우리 어머니는 그래 했습니다. 일어나야 될 시간에 안 일어나면 우리 어머니는요, 찬물을 한 바가지 퍼다가 끼얹었어요. 이불, 이불 덮고 자는데 그냥 끼얹었어요. 그래, 어머니 너무합니다. 그러면, 야, 내가 너희 사남매를 아버지 없이 키우는데 너희 나중 커가지고 애비 없이 자란 자식이다. 욕먹을까봐 내가 아버지 노릇 엄마 노릇 한꺼번에 하느라고 그렇다. 네가 왜 약속을 안 지키냐? 응? 난 참 어머니를 굉장히 그 점에서는 잘하셨다고 생각해요. 그냥 저점 자도록 두는 게 아니라 바가지 갖다가 끓여 물을 끼얹는 겁니다. 찬물에, 겨울에 찬물에. 절제해야 돼, 절제. 절제하고 통제하고 하지 않으면 그게 사람에게 자연히 엔트로피 법칙이 해당되는 겁니다. 서서히 서서히 게을러지고 무기력해지고 건강 나빠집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우리 삼월, 시월 삼일 개교할 숲속 창일학교 학생들 이십오 명 와서 이박 삼일 여기 생활했거든요. 개학하기 전에 먼저 와서 이제 참여했는데 아, 놀랬어요. 고등학교 일 학년 여학생이 하루에 담배를 두 갑을 피워요. 응? 여기 와서도 계속 담배 피우려고 그래. 중학교 일 학년 학생이 아버지한테 전화를 하는데 막 욕을 하고 여기 보냈다고. 응? 막 아버지한테 별 욕을 다 하고. 그래서 아휴, 자식 나가 저런 꼴 보면 아휴, 강아지 같으면 갖다 내버려 버리지만은 그러지도 못하고 참 재앙이다, 재앙. 그게 하루아침에 그래 됐겠습니까? 어릴 때 버릇을 잘 들여야 되는데, 절제하는 걸 가르쳐야 되는데 절제를 안 가르치고 하자는 대로 놔두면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인간에게도 그 물리학의 엔트로피 법칙이 해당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스스로 나는 꼴데 없이 달리는 운동선수 같이 안 한다.
헛주먹을 날리는 권투 선수처럼 안 한다. 나는 스스로 절제한다. 왜 그렇게 하느냐? 이십칠 절 우리 한번 같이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여러분 확실히 마음에 새깁시다. 여러분 자식 사랑하시지요? 철저하게 절제하게 하십시오. 다 아멘 하십니까? 그냥 하자는 대로 해주는 건 자식을 망치는 거예요. 규정을 딱 세워서 가족 예배에서 가족 회의에서 규정을 딱 지켜서 세워서 그걸 집행을 해야 정말 크리스찬으로서 호주의 책임, 어머니, 아버지의 책임을 다하는 겁니다. 그 사도 바울은 그 점에서 철저했지요. 사도 바울한테 우리가 꼭 배워야 될 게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 자기가 일하면서 복음 전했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삼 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삼 절 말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당대 엘리트인데 자신이 노동해서 벌어가 살았습니다. 자기가 노동하면서 그 당시에 아주 여기저기 다니면서 수익 괜찮았던 막노동 일이 있었는데 천막 만드는 거, 천막 만드는 일이 그때는 요즘 말하면 목수쯤 됐지요. 뭐 포크레인 운전수나 목수쯤 되는 직업이 천막 만드는 일인데 사도 바울이